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한번 다뤘던 책인데 이 역행자, 이 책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역행자라는 책에서 찜찜했던 거, 기분이 안 좋았던 게 뭐냐면 이 책 전체에서 저자의 자기 자랑이 너무 노골적이고 직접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책을 읽으면서 저자가 이렇게까지 자기 자랑을 하는 그런 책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이제 그런 생각이 들죠. 그리고 뭐 사업적으로 성공하고 다 좋은데 자기는 이거 해가지고 뭐 한 달에 뭐 몇억 벌고 이거 해서 몇 천만 원 벌고 이렇게 구체적인 금액까지 자랑하면서 책을 쓴다는 것, 상당히 묘한 느낌인 것 같아요. 너무 심하게 자기 자랑을 늘어놨다 이런 생각이 들고 거기에 반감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유튜브 추천 채널에 어떤 영상을 봤냐면 신사임당 씨가 백억을 벌어봤더니 제목만 봤어요. 그런 영상이 있는 거예요. 아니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번 구체적인 뭐 금액을 이야기한다는 것, 그 상당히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예전에, 그러니까 지금은 스터디언인데 그게 체인지 그라운드였던 그 시절에 고영성 작가의 독서연구소인가, 그걸 잠시 좀 길게 본 적이 있었는데 어느 날 뜬금없이 자기가 올해 세금만 일억을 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그 영상을 이제 안 봤던 그런 기억이 있는 거예요. 아니 저 사람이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왜 굳이 저렇게 큰 금액의 세금을 냈다고 자기 자랑을 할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반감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수준의 어떤 자기 자랑을 한다는 것, 이거는 뭔가 인격적으로 봤을 때 덜 떨어진 이런 수준의 인간들이나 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저보고 아니 돈이 없나 보구만, 당신이 가난하니까 그런가 보네, 이렇게 생각하실지 몰라서 말씀을 드리는데, 저도 충분히 부자고 충분히 지금 아주 바쁜 일을 하면서 벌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가난해서 제가 그런 것에 반감을 갖는다는 게 아니라 이 자기 자랑이라는 행위 자체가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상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일 중에서 가장 나쁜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자기 자랑이라는 게 사실 타인을 불행에 빠뜨리게 만들고 그리고 모든 관계를 파괴시키는 그런 암적인 행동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부부가 뭐 온전하게 나름 오손도손 잘 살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동창회를 간다거나 부부 동반 모임을 가는 거죠. 거기서 이 허세 떠는 인간들, 자기 자랑하는 인간들 몇몇을 만나게 되면 그걸로 인해서 부부관계가 파탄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허세를 안 떨어도 헤어지는 순간에 먼저 고급 외제차를 뽑은 친구가 딱 나오면서 먼저 갈게, 어, 이러한 행동 하나만으로도 부부싸움이 시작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뭐 별 큰 자랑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내가 그걸 부러워하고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괜히 연락을 받아서 자랑질을 당하게 되면 길 가다가 똥 밟은 것 같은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거죠. 별로 유쾌할 리가 없잖아요. 예전에 독서 모임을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이러한 자기 자랑. 그래서 서로 공감도 해보면서, 자, 앞으로 자기 자랑을 하지 말자. 아주 사소한 영역에 있어서도 뭐 자녀가 좋은 점수를 얻었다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집 이사 갔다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어디 사냐 물어보면 좋은 동네 살더라도 그렇게 이야기하지 말고, 달리 큰 범위의 지역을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차도 좋은 차라면 타인의 눈에 띄지 말고, 뭐 공공장소에는 갈 수 있겠지만 여튼 이렇게 아주 디테일하게 어, 자기 자랑을 하지 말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자랑을 하는 사람들, 이 허세 부리는 사람들과 관계를 끊자 했더니 대다수의 그 어떤 행복 지수라고 해야 되나, 삶에 대한 만족감이 아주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그 정도로 자기 자랑은 우리에게 엄청난 해악을 끼치는 거야. 아니, 뭔 갑자기 책을 읽다가 완전히 그 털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 저자의 그냥 자랑질을 내가 왜 굳이 보고 있어야 되나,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책이라는 거는 어떤 보편적인 개념이나 내용에 대해서 논하는 것이지 개인의 자랑을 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성공을 했으면 이제 성공을 했다, 이런 추상적인 개념 정도, 좋은 성과를 올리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는 거죠. 아니, 그걸 가지고 뭐 몇 억을 벌고 신사임당은 뭐 백억을 벌어봤더니, 이런 것들은 어, 상당히 문제가 있는 행동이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책이 사실 두 번을 읽고 나니까 드는 느낌이 뭐냐면, 자기 사업을 홍보하기 위한 그 마케팅용 책이 아닌가, 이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상한 마케팅이라는 회사들, 뭐 변호사 전문 온라인 마케팅인데 그거 안 하면 뭐 바보다. 그리고 그거 하는 사람들 막 매달 엄청 돈 벌고 있고, 자기 사촌도 내가 온라인 마케팅 조-, 도와줘서 막 엄청나게 지금 돈 벌고 있고, 그리고 이런 좋은 방법에 대해서 클래스 백일 들어가면 뭐 한 몇십만 원 하는 것 같아요. 그 온라인 강의니까 이거는 뭐 제작이 그냥 한 번 되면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온전한 순수입이고 이걸로 뭐 월 일억 가까이 벌고 있다고 얘기한 것 같은데, 결국에 이제 그쪽으로 유도해 나가는 거죠. 이러이러한 게 있고 이렇게 다 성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자, 클래스 백일 들어가서 빨리 결제하고 공부해서 여러분들도 수천만 원 버십시오. 그러니까 피피엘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드라마들 있죠. 그런 드라마는 그냥 웃으면서 볼 수 있는데, 이거는 뭔가 집중해서 보는 책인데 이렇게까지 마케팅적인 내용을 이렇게 삽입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부분들이 첫 번에 읽었을 때는 무의식적으로, 두 번째 읽었을 때는 의식적으로 읽는 사람을 기분 나쁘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뭐냐면, 이 책 속에 또 자기로 인해서, 저자로 인해서 뭐 돈 번 사람들 얘기가 많이 나와요. 막 돈도 엄청 벌어요. 막 수천만 원 벌고, 하여간에 그 책 읽는 사람에게 뭔가 무의식적으로 부정적 신호를 주기에 아주 충분한 그런 수준의 돈들을 다 벌고 있어요. 평상시에 아, 나 그래도 회사에서 이 정도 연봉 받으면서 나름대로 잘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이 책 읽으면 기분이 좀 안 좋아질 것 같아요. 아니, 저거에서 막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버는데 난 뭐란 말이냐, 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근데 여튼 뭐 자기가 뭐 좋은 강의도 하고 좋은 내용을 이야기해서 코치도 해서 뭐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일부에 불과할 뿐이라는 거야. 근데 이 책을 보면 그걸 굉장히 일반화 시켜 놨습니다. 그러니까 일반화의 오류에 굉장히 빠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신사임당 그, 그분도 생각이 나는데, 스마트 스토어. 그러니까 제 주변에 보니까 스마트 스토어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웬 뜬금없이 스마트 스토어냐. 그러니까 이 신사임당 이분의 영향을 받고 이제 시작을 한 건데 다 할 수 있다, 뭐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결국 제대로 못하고 뭐 돈 낭비, 시간 낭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다 결국 포기하고 이런 분들을 몇 분 봤죠. 그러면 또 그 뭐 제대로 안 해서 실패했다, 뭐 이렇게 비난을 할 수도 있지만, 모든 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거 해서 성공할 수 있는 어떤 그쪽으로 발달된 그 역량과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 분이 있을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없을 수 있는 거예요. 그거를 일반화시킨다는 건 문제가 있는 거죠. 최소한의 그 중에 일부분이겠지만 이렇게 성공한 분도 있다, 이런 정도의 글이나 언급 정도는 있어야지, 아니 뭐 그거 하면 뭐 다 성공하고 성공 안 하면 뭐 바보인 것처럼 전체적인 맥락상 끌고 가는 것, 이런 것들이 좀 기분이 안 좋았고, 그리고 결국에 그 사업 내용이라는 게 별게 없어요. 그냥 인터넷 마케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인터넷 마케팅은 저도 젊은 시절부터 했던 건데 이게 뭐 새로운 부분도 아니고 옛날부터 늘 해왔던 것이고, 지금의 젊은 세대라면 그런 것들 되게 익숙할 것 같은데 그게 왜 저렇게 새로울 수 있을까? 뭐 이런 좀 의아함이 들어요. 뭐 크몽 같은 경우도 제가 한 삼, 사 년 전에 한번 해봤던 것 같아요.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상황이더라고요. 물론 카테고리별로 다르겠지만, 근데 지금 뭐 크몽 뭐 로고 디자인을 해서 돈을 많이 벌고, 그러니까 소개가 됐으니까 또 레드오션이 되겠죠. 그래서 크몽 같은 경우에도 초기에 카테고리 잘 잡은 사람들은 소수의 아주 잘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게 누구나 도전해서 뭐 될 만한 그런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자기의 전략을 만들어 놓고 이 전략대로 하면 다 된다, 안 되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상당히 좀 문제가 있지 않은가. 그리고 이 두 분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지금 이 시대가 단군 이래로 돈 벌기 가장 쉬운 시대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게 뭡니까? 또 부정적 시그널이 되는 거죠. 청년 세대들에겐. 아니, 단군 이래 돈 벌기 가장 쉬운 시대인데 나는 왜 못 벌고 있는 거야? 부정적인 패배자로 느껴지게 만드는 그런 멘트가 되는 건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제가 보기에는 팔십 년대가 훨씬 돈 벌기 쉬웠고 구십 년대가 훨씬 돈 벌기 쉬웠습니다. 경제 성장률 자체가 게임이 안 돼요, 지금하고 비교해서. 그리고 지금은 돈을 많이 벌어도 실제 사업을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너무 투명해서 세금으로 거의 다 나갑니다. 하지만 과거에는 그런 것도 없었어요. 세금도 적게 내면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러니까 지금은 돈 벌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어떤 일을 해서 돈을 벌었어요. 그건 자신의 경우지 그걸 가지고 타인에게까지 이렇게 적용을 하려고 하는 것, 이런 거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 언급 이런 것들은 좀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죠. 그리고 돈을 버는 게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적인 것처럼 그분들 본인들이 그렇게 의도를 안 했다 하더라도 그렇게 느껴져요. 그 책이나 채널들을 보면. 그리고 돈을 버는 게 과연 우리에게 그렇게 중요한 일인가? 물론 가난하게 살면 안 되고, 그리고 우리는 그런 개념이 없이도 다 열심히 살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근데 특별히 더 돈을 벌기 위해서 애를 써라. 그러니까 자기의 고유 강점이나 핵심 역량 이런 거 다 버리고 일단 돈 벌고 시작해라. 그런 인생이 과연 좋은 인생이 될까? 그러니까 우리 뭔가 좀 순수한 청년 세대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것 같진 않아요. 분위기상 왠지 다 돈 버는 일에 동참해야 될 것 같고. 근데 돈은 돈을 추구한다고 해서 벌어지는 게 아니에요. 뭐 이런 얘기하면 꼰대 소리 한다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아, 그거는 뭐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어느 시대나 어느 사회나 다 적용이 되는 것이고, 자신의 강점, 역량, 좋아하는 일, 그런 것들에 열정을 발휘하고 할 때 돈은 자연스럽게 쫓아오는 것이다. 그게 맞는 얘기가 되는 거죠. 여튼 저는 이 역행자를 읽으면서 그런 분위기를 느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숭고한 이상을 얘기하고 삶의 의미를 이야기하고, 그런데 주변의 사람들이 그러는 거죠. 너 돈 있어? 돈 없지? 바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치 모든 사람들이 돈을 벌고 싶어하는 것처럼 돈 벌고 싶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면 거짓말쟁이고, 나는 돈을 벌고 있으니까 너희들은 나 부럽지? 뭔가 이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튼 뭐 돈은 당연히 벌어야죠. 하지만 돈만을 버는 그런 삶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분의 뭐 책들 제가 다 읽어보고 했는데 형식적인 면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어떤 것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지식과 역량과 뭐 인내심과 이런 것들을 발휘해서 성과를 이끌어내는 것, 그러니까 그런 측면을 우리가 따로 떼어내서 잘 흡수해서 적용한다면 우리에게 뭐 큰 도움이 되는 또 그런 영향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